어? 이 와중에 일기토를? 감히? 태사자한테? 유효 따위가? 어우, 피 튀겨 있는 거 보소.
무슨 재미를 본단 말이냐?
리얼리티 쩌는데?
형편없구나.
헛소리로 격을 낮추는구나.
죽여 임마. 오우! 한 발 먹었어. 설마 지는 거? 자꾸 쳐맞네. 어우, 막았어. 칼 칠라 그럴 때 도끼 등으로 막았어. 저 막간을 또 한 타임 쉴 겸 해서 일기토 한번 보고 갑시다, 여러분. 아직 사정거리 안 들어와서 애들도 안 들어오니까. 아, 자꾸 한 복보 쳐놨어. 아니, 태형 지는 거 아니겠지? 유요 따위한테? 좋아. 오케이, 피했어. 그래, 한 칼, 한 도끼 먹이고. 좋아, 맞고. 왜 이렇게 막상막하냐? 왜 이렇게 막상막하야? 오, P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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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S. 자꾸 기분 나쁘게 빰 따고 다리로 맞네. 아이고, 이거 보내버려! 보내버려, 보내버려. 오케이, 피했어. 마지막 도끼질. 자, 그래. 태사자형, 자, 정수리를 쪼개버려. 스쳤어, 스쳤어. 아이쿠.
적장이 죽었다. 상대도 안 되는군.
역시 우리의 태사자형.